넷플릭스 오리지널 신작 스페인 영화 더 플랫폼. 러닝타임 구십 분으로 짧지만 강렬한 스페인 스릴러 영화. 플러스 십팔 등급으로 일단 잔인하고 또 잔인하다. 이런 장르는 잘 못 보는 사람들은 패스하시길. 영화 소개만 읽어본다면 이거 유럽판 설국열차로 비슷하게 해놓은 것인가라고 생각할 법한데 영화를 끝까지 보고 다시 말해보자면 계층 간의 갈등 그리고 불평등한 시스템을 다룬 것은 동일하나 영화의 결말만큼은 누가 외국 영화 아니라고 어느 영화든 불사조 역할을 하는 어린아이가 이 영화를 감동적으로 마무리시켜준다. 세계적으로 수많은 격리자와 국가적 락다운이 실시되는 요즘 같은 시기 이토록 시기적절한 영화가 있을까 싶다. 이 영화를 설국열차, 기생충과도 비교하는 댓글도 있던데 그러기에는 신선한 플롯에 비해서 개인적으로 결말이 조금 뻔하지 않았나 싶고 원래 스페인산 스릴러 영화 좋아하는데 생존과 직결돼 있어 피가 낭자하며 살인도 서슴지 않는다. 개인적으로는 아래층 사람에게 오물까지 투척하는 위층 계급 인간이 제일 무서웠다는 잔인하고 거침없다. 그리고 불편하다. 베스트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구십 분이 아깝지는 않았던 영화. 외국 영화 관계자들도 이 영화를 소개할 때 봉준호 감독의 설국열차와 기생충을 연상시키는 스릴러 작품이라고 말한다. 내가 시청하는 지역인 스위스에선 해당 영화가 한글 자막이 없어 독일어로 봄. 주인공 사십 대 후반 정도로 보이는 남자, 고랭고랭 이 영화의 주인공이며 한 층에 두 명이 한 방에 같이 있으며 수직 형태의 감옥 안에서 매 삼십 일을 지내게 된다. 삼십 일이 지나면 층수는 이동하게 되지만 방 멤버는 함께 지내게 된다. 하루에 일 번만 순차적으로 내려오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음식은 영 층에서 시작해서 계속 한 층 한 층 아래로 내려간다. 층수마다 머무는 시간도 있으며 나중에 먹으려 음식을 숨기는 즉시 방은 급속도로 차가워지기에 정해진 시간에 음식을 가능한 많이 먹어야 이곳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하지만 주인공 고랭은 삼십 일 단위로 층수가 랜덤으로 바뀌면서 특히 백 층 이하에 머무를 때는 하루 한 번 내려오는 식탁엔 깨진 접시가 가득한 상을 매일 만나게 된다. 그리고 곧 배고픔과 괴리에 매우 미처한다. 그리고 몇 달이 지난 후에야 모두가 함께 공생하는 방법을 고민한다. 이는 본인 자신이 풍족한 생활에서 극빈층으로의 이동을 하며 깨달은 바. 이후에 해결책을 본인 스스로 찾아낸다. 이 감옥 시스템은 한정된 음식을 통해 많이 가진 자와 그리고 덜 가진 자의 모습을 수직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배불러도 더 먹으려고 애쓰고 본인보다 한 층만 밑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본인이 다 먹고 난 이후에 음식을 못 먹게 하는 더러운 행동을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하지만 오십일 층이 넘어가면서부터는 이런 더러운 음식이라도 일단 남아있는 것 자체에 감사하며 겨우 죽지 않을 만큼 먹는 바둥바둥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이들 중엔 중하층 계층이 보이지만 이들도 적어도 절망적으로 살진 않는 것 같아 보였다.
하지만 백 층이 넘어가면서부터는 배고픔에 이기지 못해 한 층에 두 명이 사는 방에서는 서로 해서는 안 될 짓을 하며 이백 층이 넘어가면서부터는 더욱 심해지는 모습을 보여준다. 모든 사람들이 정해진 몫만 취하면 모두가 살 수 있다는 공식을 알지만 영화에선 이 주인공이 상류층에도 속해보고 하층에도 속하게 되며 실질적인 두 양측의 상황을 알고 모두가 공생할 수 있는 해결책을 찾으려 하지만 실제 우리가 사는 삶 속에서는 영화처럼 격찬하는 생활을 극적으로 한 사람이 몸소 체험하며 느낄 수는 없는 상태다. 여기에 이게 적절한 말인지는 모르겠으나 부자는 망해도 상대는 속담이 있듯이 이게 직접 체험해보고 실제 생활고를 느껴보지 않는 이상은 상류층이 하층민까지 모두가 잘 살 수 있게 베푼다는 일은 솔직히 현실적으로 이뤄지기가 어렵다는 소리. 뭐 간혹 개천에서 용난 몇 사람들만 알 수도 있겠지. 즈미야 기부 파티, 자선사업 같은 도덕적 의무들이 서구에서 들어오고 인터넷으로 많이 퍼져 사회 권력층이 마땅히 베풀어야 할 것처럼 퍼졌지만 과연 몇 명이나 공생을 생각하며 행할지는 아마도 직접 물어봐야만 알 수 있을 듯 싶다. 코로나 십구로 모두가 어려운 요즘 당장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도 많을 텐데 이런 영화를 보아하니 더욱 생각이 많아진다. 코로나 때문에, 망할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어서 넷플릭스로 영어 공부며 일어 공부며 하고 있는 다니엘입니다. 아, 참고로 저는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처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보고 재미없으면 꺼버리는 안 좋은 습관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영화는 자극적이고 뭔가 몰입도 좋은 그런 영화들이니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영화의 시작은 고급 호텔, 식당 이런 모습에서 시작되더군요. 부다페스트 호텔 같은 그런 영화인 줄 알았는데 상당히 무거운 영화였어요. 비슷한 영화로는 설국열차나 계급 간의 갈등을 나타낸 기생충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영화의 주인공, 음, 이름도 생각이 안 나네요. 지금 방금 봤는데. 나 머리 어떻게 됐나? 이게 스페인 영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이 뭔가 익숙한 이름이 아니라면 기억이 안 나요. 주인공 이름 몰라도 영화 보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등장인물도 얼마 많지 않아서요. 영화의 간단한 줄거리를 이야기하자면 수직으로 된 감옥 이야기인데 맨 꼭대기층 영 층부터 밑으로 몇 층까지 있는지도 몰라요. 영화의 마지막에 나오지만 이걸 이야기하면 스포일이기에 일단 패스. 암튼 밑으로 어마어마한 층수까지 있는데 한 층에 두 명, 그리고 하루에 한 번씩 음식이 내려옵니다. 음식은 영 층에서부터 사람들이 먹고 남은 음식들 계속 밑으로 내려오죠. 다행히 처음 영에서 백 층 정도까지는 그나마 먹을 게 있을 테지만 그 밑으로 내려가면 먹을 게 없어서 사람들끼리 잡아먹기도 하고 자살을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줄거리만 보시면 아시겠죠? 계급사회를 나타낸 영화. 이러한 계급사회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서로 나누며 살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만들지만 영화 속 사람들은 그것을 깨닫는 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물론 저였어도 당장 제 배부른 것에 신경 써서 다른 일에 신경 쓰진 못했겠지요. 이러한 영화를 보면 영화 속 주인공을 저와 대입해보며 생각할 수 있는 게 영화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내가 주인공이었다면, 내가 높은 층 사람이었다면, 내가 낮은 층 사람이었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지혜롭게 해결해 나갈 수 있는가? 저는 개인적으로 영화를 보고 이렇게 찝찝한 듯한 결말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 스스로 상상의 나래를 펼치기도 하고 영화를 보고 많은 생각이 드니까요. 이 영화는 그런 영화였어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 많은 영화를 보고 있는데 좀 기억에 남을 만한 영화로 기억하겠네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코로나 때문에 이러한 휴가를 갖고 있지만 영화를 보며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베푸는 사람인가? 취득하는 사람인가? 에 대해 생각하게 되고 영화 자세히 해석들을 찾아보면 마치 보물찾기처럼 영화 곳곳에 숨겨진 다양한 메시지들이 있어서 영화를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간혹 잔인한 모습도 나오고 그런 모습 속에서 인간의 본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 안쓰럽기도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신을 믿고 희망을 갖고 메시지를 보내고 그런 모습들은 현실 세계와 비슷한 것 같네요. 넷플릭스 영화 추천. 더 플랫폼. 집에서 심심하신 분들 보세요.